그래서 많이 듣기 힘든 곡인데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아, 이 노래를 같이 도와주셔야 돼요. 네. 들어오실 때 따로 받으신 거 있죠? 안 받으셨나요? 악기 나눠드렸는데 이렇게 두 손 이렇게 해주시고, 네. 악기 연주하고 계십니다. 예.
아, 그거 맞아. 들어올 때 줬어.
네, 드렸죠? 네, 악기 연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저희들이 유재하, 우리 뿌리인 유재하를 이곳 태백의 자부심으로, 자존심으로 남기기 위해서 올해 결성이 됐고요. 앞으로 많이 아마 뭐 모르신 분들이 아마 많으실 텐데 유재하의 안동이 아닌 태백의 뿌리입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유재하가 남긴 것들이 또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뭐 인터넷상으로는 아마 안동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근데 제가 공부를 하고 알아낸 결과
마이크 좀 가까이 대세요.
알겠습니다. 정말 이렇게 거창하게 훌륭하게 등단한 거를 축하해 주시고 이래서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고요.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사실은 이렇게 등단을 하고 나서 더 무거워졌어요. 글을 쓴다는 게 그냥 가볍게 쓰는 게 아니라 정말 엄청 많이 고민을 해야 되고 사유를 해야 되고 또 그 나갈 방향도까지도 생각해야 된다는 거를 등단하고 나서 좀 너무 늦게 다시 깨닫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지금까지 썼던 글과는 좀 다르게 더 고민하는 그런 글을 쓸 수 있는 기회이지 않았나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좋은 노력하고 그런 사람으로, 그런 글로 남도자 <laughs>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태백문예에 시킨 세 편의 시 중에서 금천골 무덤집이 이번에 이제 등단한 작품이거든요. 이걸 한번 낭독하면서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사실은 장성동이라는 곳을 한 3년 정도 생활을 했는데 거기에서 지냈던 그 추억들, 그다음에 경험들, 인상 남았던 것들을 글로 몇 편 적어봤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금천골 무당집이라는 곳입니다. <clears throat> 금천골 무당집. 언덕을 내려와 다시 터널길 지나 낮보다 어둠이 먼저 모이는 그곳엔 예전의 명성이 그리운 듯 무당 깃발이 내려지지도 다시 올려지지도 않은 채 지키고 있고 낮보다 어둠이 먼저 모여내린다.
오래된 나무는 햇살을 막아주는 여유보다 더욱 깊은 그늘을 내려놓는다. 어둠이 어둠을 먹는 가을에 짝을 찾는 새의 소리도 그늘 가득한 바람 소리에 잡혀 날지 못한다. 주인 없는 가옥에 함께 지키고 있는 개소리만 컹컹 메아리치니 적막한 공간에 나무도 바람도 낯선 소리에 파르르 어둠을 덜어내는 진동을 한다. 감사합니다.